저는 지금부터 마인크래프트 총모드에서 RPG로 주민집을 터뜨려 보겠습니다. 일단 지형이 마음에 안 드네요. 얼른 나무부터 캐야겠습니다. 이거 총모드에서는 RPG 총알과 RPG를 만드는데 무지막지한 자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빠르게 동굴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빨리 내려가는 게 좋을 것 같죠? 돌만 캐고 내려봅시다. 나무 곡괭이 버려. 구리! 총알 3발당 구리 쪽에 30개가 필요하니 최대한 구리를 많이 캐야 합니다. 이제 동굴을 찾아야 되는데, 오, 협곡이다. 석탄은 많이 캐야 나중에 고생 안 합니다. 일단 동굴 다 있어요. 드디어 철 나왔다. 철을 대략 113개 정도 캐야 합니다. 폐광이다. 좀비가 보이네. 총을 제작할 수 있는 총기 제작대를 만들려면 이런 식으로 조합을 원목이 있어야 하구나. 일단 광물만 캐고 지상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빠르게 나무를 캐고 장비를 맞춰보겠습니다. 이제 총기 제작대를 만들어 봅시다. 철을 이렇게 만들어졌나? 아, 드디어 만들었다. 밤이 되어서 지하로 왔습니다. 지금 식량이 거의 없는데 이 탄약을 제작할 수 있는 탄약 제작대를 만들 건데 특이하게 탄약 상자가 들어가네요. 이렇게 조합한 후에 구리와 철, 탄약 상자를 이런 모양으로 놔주면 탄약 제작대가 만들어집니다. 아니, RPG에 자원이 이렇게 많이 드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 철이 가장 잘 나온다는 Y18 좌표로 이동해서 철을 캐보겠습니다. 과연 여기서 철이 잘 나올까요? 바로 나오네. 이제 여기서 계속 광질을 해보겠습니다. 40분 정도의 광질 동안 이만큼의 광물을 얻었습니다. 이제 올라가서 RPG를 만들어야 합니다. 지상에 왔고 근처에 마을이 있으면 좋겠는데 망했네. 총기 제작대를 설치한 후 화로를 설치해 주었습니다. 구리 넣고 석탄 넣고 밤이 되고 있으니 임시거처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RPG 총알 확실히 비싸긴 하네. 이제 RPG만 만들면 되는데 나무가 없네? RPG를 만드는데 나무가 필요하니 다음날 나무를 캐주었습니다. 자, 만들어보자! 드디어! 와, 장전 모션 레전드. 이게 마을만 찾으면 되는데 도무지 마을이 보이지 않아서 20분 동안 걸어왔습니다. 아, 이제야 추운 지형 벗어났네. 마을이다! 잠부터 자고. 자, 이제 터뜨려 봅시다. 총알이 부족한데? 철! 이런 거는 대장간에 하나쯤은. 야, 철골렘 놀러와. 아, 다시 왔고요. 템 먹고 이제 끝내봅시다. 일로와. 오, 무서워. 바로 총알 만들어주고. 장전 모션은 언제 봐도 끝내주네.